네, 어, 오늘 우리 함께 어, 그렇구나, 신실로 되구나. 진실은 반드시 이깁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우리 <laughs> 어, 진실이었어. <laughs> 자, 네, 어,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음, 부당함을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습니까? 어, 부당함이라고 하는 거는 억울한 일이죠. 어, 혹시 억울한 일 혹시 당해 보신 적 어, 뭐 있어? 표정, 표정은 되게 부당한 것처럼 표정을 지으면서 <laughs>
학폭 신고당할 뻔했어요.
어, 뭐, 뭐 간단한 거 한 번씩 얘기, 하나씩 얘기해 봅시다. 어? 어려?
학폭 신고당했어요.
어? 가해자야?
아니, 가해자 쪽으로 하긴 했는데 이게 부당한 거라서 그 쥐 한번 쥐 한번 풀고 뛰라고 했다고 친구가 학폭으로 신고했어요.
어, 아, 뉴스 나오겠네.
뉴스에 나오겠네.
그러니까
<laughs> 어, 뉴스 나오겠네. 또, 어, 그래요. 그, 그 부당한 일일 수도 있다. 아, 근데 여튼간에 때리지 않았잖아.
아니, 아니 때리진 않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치.
쥐 났다 해서 쥐 풀고 뛰라 했는데 학폭 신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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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쥐, 쥐, 쥐 나서 그 풀어주는 게 때릴 수도 있는 거야.
아니 아니 그냥 <laughs> 말로만 말로만 말로만.
<laughs> 어, 어, 또, 또 혹시 얘기할 수 있는 부당함 경험한 거 있어요?
경기하다가 농 농구 경기하다가 반칙하지도 않았는데 반칙했다고.
경기, 어떤 경기? 축구 경기? 농구 경기. 그 여름 수련회 때가 갑자기 떠오르는데. <laughs> 어, 그, 그, 그때 얘기한 거 맞죠? <laughs> 그래요. 어, 자, 음, 우리는 부당함을 어, 경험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부당함을 경험 안 해본, 저 안 해봤어요 라고 얘기하기에는 여러분들이 나이가 적지 않습니다. 어, 학교에서 친구들이나 아니면 선생님이나 좀 부당함을 많이 이제 경험을 하게 될 건데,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음, 야, 쟤는 지가 뭐가 잘못했는데 왜 저렇게 당당하지? 약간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야, 쟤는 저렇게 거짓말하고, 어, 그러니까 아까 방금 이제 어, 쥐나서 풀어줬는데, 어, 그러니까 학폭으로 이렇게 했다고. 야, 쟤는 저렇게 거짓말하는 하고 맞는 말이 전혀 없는데 뭐가 저렇게 당당하지? 라는 느낌이었을 겁니다. 맞죠?
아 예.
어, 맞아, 맞아. 그게 바로 부당함이라는 겁니다. 어, 내가 나는 억울한데 상대방은 그 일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심지어 그 일을 너무나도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오히려 당하는 쪽이 어, 약간 벙지는? 어, 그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부당함 이제 이라는 건데, 어, 이제 우리가 이런 부당함을 느끼게 되면 이제 부당함을 당하고 또 이제 뭐 친구나 이제 아니면 뭐 학교나 이제 이렇게 부당함을 당하게 되면, 지호야, 그러면 어떤 기분이었어? 그 내가 이 부당함을 당하고 나서.
필터 없이 말해도 돼요.
아니, 안 돼. 필터 해야지 이놈아. <laughs> 지금 그걸 지금 얘기 말이라고 해? <laughs> 어, 안, 그치, 안 좋지.
아니 안 좋죠.
어, 저기, 어, 그때 부당함을 당했을 때 어땠어요?
어, 머리 꼭대기까지 차올랐어요.
그렇지. 아, 모두가 모두가 봤었죠. <laughs> 어, 조심해. 진짜 알겠죠? 아, 아니, 이해는 돼, 이해는 돼. 아, 그래요, 맞아요. 음, 그 이런 부당함을 당하게 되면 그 부당함을 당한 사람에게 마음에 굉장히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뭐 이제 이제 아까 방금 얘기했듯이 뭐 이제 어 정말 필터링이 없으면 이거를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이제 어려움, 어 아니면 이제 정말 아까 어 열받는, 어 그래서 다 뒤집고 싶은 그런 마음들, 그런 마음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또 분명히 이런 생각들뿐만이 아니라 음 이제 세상에 대한 이제 이제 짜증남, 그리고 또 나 이제 그런 이런 부당함 때문에 찾아오는 이제 이게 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 내 나 자신에 대한 이제 자존감 하락까지도 찾아오게 됩니다. 왜? 그 일이 약간 세상적으로 얘기해서 억까를 나를 하는 거잖아. 어, 그렇잖아. 어, 나를 억까를 당, 내가 억까를 당하다 보니까 이제 자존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오십이 편은요, 어, 다윗이 억까를 당한 사건입니다. <laughs> 어, 아 근데 이 억까라고 얘기하기에는 굉장히 큰 사건이에요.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이제 바울이 적었던 이 억울한 시, 시예요. 사실은 억울한 시인데 오늘 우리가 이 시를 좀 묵상하면서요, 다윗이 생각한 악인과 그리고 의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악인과 의인을 어떻게 바라보는 게 좋은 것인지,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 학생으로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 악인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그 억까를 당하는 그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오늘 우리 시편 오십이 편 말씀 묵상하면서 한번 우리 묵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우리 좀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음, 시편 오십이 편이 시예요. 시. Poem. <laughs> Poem 맞나? 그쵸? 어, 어, 맞나? P, P O E M. 어, 아. <laughs>
아니 나 폼이라길래 뭐라.
자, <laughs> 어, <laughs> 어, 목사님이 얘기하고자 하는 건 그겁니다. 어, 그러니까 <laughs> 이게 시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우리 항상 말씀 있던 게 스토리텔링 우리는 설교였어요. 그렇죠? 뭐 사건이 일어나고 요거 일어나고. 근데 이 시는 그 스토리텔링이 아닙니다. 그렇죠? 어, 뭐 내가 느꼈던 감정을 적는 거니까 조금 우리가 이것을 좀 생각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자, 어, 이거를 얘기하려고 했는데 목사님의 무식함이 드러났습니다. <laughs> 자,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 시작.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자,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같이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자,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을 우리 좀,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은요, 다윗이 오늘 이제 이 시편 이십오 편을 적기 전에 굉장히 억울한 일을 하나 당하게 됩니다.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면 다윗의 사람 밑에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가 있었다고? 음, 도엑. <laughs> 도엑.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당시에 이제 다윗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당시에 어떤 배경이냐면 다윗이 사울의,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막 쫓아다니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제 이 다윗과 함께하는 도엑, 어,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다윗, 소위 말하는 다윗의 뒤통수를 치게 됩니다. 어, 다윗, 다윗이 막 도망가는 그 루트를 이 도엑이 이제 사울에게 찾아가서 어, 다윗이 지금 어디에 있고 다윗이 어디 어디 어디에 갈 예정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울이 아 그렇냐라고 하면서 이 도엑의 말에 따라서 이제 다윗을 쫓아가게 되고요. 그리고 다윗이 실제로 잡힐 뻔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사울이 이제 엄청 막 열받은 상태에서 다윗을 잡으러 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 길을 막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근데 그 길을 막고 있었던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자, 내가 열이 이만큼 지금 열받아 있는데 내 앞에 길을 막고 있던 사람들이 있어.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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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표현은 해야 되겠는데 이게 어, 말이 세니까 말을 못하겠지. <laughs> 어, 맞아요. 어, 그거요, 그거. 어, 내 앞을 막고 있는, 내가 열이 끝까지 막 이게 막 올라와 있는데 앞에 어, 그걸 내 길을 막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내가 어, 저 사람들을 죽여야지 라는 그 마음으로 가, 어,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쵸? 어, 사울은 이거를 실행하게 됩니다. <laughs> 사울은요, 그 다윗을 막고 있는 제, 수, 정말 많은 제사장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많은 제사장들이 다윗의 그 길을 막고 사울이 그 이제 나쁜 짓을 하려는 것을 막으려고 했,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 사울이 이제 열을 받고 그 이제 많은 제사장들을 그 자리에서 다 죽여버립니다. <laughs> 집단 학살을 이제 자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이 이제 본인의 사람이라고, 다윗의 입장에서 본인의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의 이 배신 하나가, 그러니까 이 말 하나가 이제 다윗을 무너뜨리게 되고, 그리고 그 다윗을 막으려고 했던 그 이제 건강한 공동체, 그러니까 제사장들이었으니까 거룩한 공동체였겠죠. 이 거룩한 공동체가 이 말 하나 때문에 완전히 다 쓰러져 버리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다윗은 이 우리가 읽었던 이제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악한 자들은 자신의 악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도리어 악을 자랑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생각하기에 악인의 특징은 본인, 악인은 본인이 일을 저지르고 그리고 본인의 말과 이런 모든 것들을 누가 봐도 이거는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는 행동이지만 악인은 그것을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것을 자랑하는 자다라고 다윗은 우리들에게 그 사람이 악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윗이 이야기하는 악인의 특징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 아까 방금 읽었는데 목사님이 쫙 줄이면 일 절, 악한 자들은 자신들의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이다. 이 절, 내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간사를 행한다. 즉 말, 말을 거짓을 일삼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삼 절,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거짓을 사랑하는 자다. 자, 사 절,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너는 사랑한다. 자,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목사님 방금 이제 다윗이 이, 이야기했던 악인의 특징들을 이야기했는데 여기에서 어, 공통점들이 하나 있습니다. 뭐가 하나 딱, 뭐가 하나 딱 들어가 있습니다. 뭐가 들어가 있나요? 뭐가 들어가 있나요? 어, 말. <laughs> 맞아요. 말, 이 특징입니다. 어, 다윗이 생각하기에 다윗이 이제 정의하는 악인은 말입니다. 말. 어, 말. 자, 여러분 주위에 그런 친구들 혹시 있지 않습니까? 그 저기 어, 거짓말을 참 좋아하고 그 거짓말로 자신을 정의하는 사, 어, 친구들 혹시 있지 않습니까? 어, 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맞아요. 목사님 주위에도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혹시 자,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거짓을 일삼는 친구가 좀 잘 나가는 친구들 중에 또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인기가 많은데 좀 이렇게 거짓을 일삼는 친구들 좀 있지 않아요? 어, 목사님 주위에는 좀 있거든 사실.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거짓이 그냥 뭐 정말 백 퍼센트 거짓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뭔가 자신을 과대포장하고 자신을 좀 더 어, 약간 이런 거짓말을 좀 더 뭔가 자신을 이렇게 뭐 드러내는 음.
그 이제 그런데 이런 거짓을 통해서 이제 꼭 보면 이제 이 친구들이 아, 이 친구 아니, 야, 저건 진짜 아닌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친구들한테 인기가 많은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다윗은 아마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즉 말로 어, 자신을 거, 어, 진실을 드러내지 않고 말로 거짓을 행하고 그 거짓을 좋아하며 그리고 그 거짓을 계속적으로 거짓은 거짓을 낳고 거짓은 거짓을 낳는 그 행위를 하면서 이제 살아가는 자, 이 자가 바로 어, 악인이다라고 오늘 다윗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경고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혀 안전하십니까? <laughs> 여러분들의 말 어, 안전하십니까? 학교에, 학교에 문지방에 가자마자 십 원짜리가 나오고 혹시 강아지 고양이 새끼 나오는 그런 <laughs> 어? 말의 행동 혹시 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어. 그리고 그것을 혹시 의지하면서 여러분들이 혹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 목사님, 저는요 도저히 진짜 그 첫 문장의 앞에 감탄사처럼 욕이 나오지 않으면 말이 되지 않습니다 라는 친구들 혹시 있지 않습니까? <laughs> 어. 어, 오늘 우리는 이제 목사님과 계속 이제 말씀하면서 우리는 오늘 말에 대한 것들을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어, 어, 그런데 여러분들의 어, 말이 어, 오늘 다윗이 오늘 이야기하듯이 악인은 뭐다? 악인은 거짓을 행한다. 악인은 말에 대한 이야기를 쭉쭉쭉 하는데, 아이, 그러면 우리는 악인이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요. 여러분들의 말의 행동이, 여러분들의 말이 지금 어, 학교나 학원과 가정과 어, 그런 어, 정말 이제 거짓과 그리고 뭐 거짓뿐만이 아니라 욕과 이런 좀 이제 이제 선하지 못한 이런 행동들을 하게 된다면요. 오늘 바울 어, 다윗은요. 오늘 우리가 이 이야기했던 악인에게 우리도 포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그 말, 정말 이제 욕이나 이런 이제 이제 선하지 못한 이런 말들을 우리가 좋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요. 바울이 여기서 간에 이제 말을 통해서 이런 거짓과 정말 이런 이제 어, 이런 것들을 사랑하는 자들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우리 졸리죠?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 자, 시 그런즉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내 장막에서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실. 자, 어, 목사님이 굳이 설명 안 해도 되는 굉장히 센 워딩입니다. 어, 자, 다시 한, 목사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실 것이다. 어, 하나님께서 너 죽게 만들 거야, 이 말이고요. <laughs> 그리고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이 말 무엇이냐면요, 그 이스라엘 백성에서 너희 삼 대를 다 멸해버리, 멸해버리겠다라는 말입니다. <laughs> 그리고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네 목숨을 내가 죽여버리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강한 워딩이죠. 음. 자, 다윗이 얼마나 열받아 있었으면 <laughs> 이런 말을 했었을까요? 어, 다윗은요, 이제 이 분노 왜 어? 뭐라고? 어, 어. 자, 다윗이 왜 이런 분노를 가지고 왜 이런 이제 강한 워딩을 썼을까요? 음, 아까 우리 목사님이 얘기했듯이 우리가 아까 그 배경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음, 아까 목사님이 이 배경에서 얘기했듯이 다윗은 이미 큰 배신을 당했습니다. 어떤 걸 당했다고요? <coughs> 다윗은 너무나도 큰 배신을 당했고, 그리고 그 배신으로 자신과 자신을 따르는 공동체가 학살을 당하는 장면을 다윗은 이미 봤었죠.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다윗은 이미 한 방 먹은 상태입니다. 이미 한 방 먹은 상태였기 때문에 다윗은 본인의 기분으로, 본인의 이제 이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 사울과 그리고 아까 이제 배신했었던 배신했던 사람 이름 뭐라고? 아, 도엑, <laughs> 도엑, 어, 도엑, 어, 도엑과 그 다윗을 배신했던 그 모든 자들에 대한 인간적인 분노를 적어놓은 겁니다. 어. 정말 자신의 뒤통수를 때리고 자신을 죽여버리려고 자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는 걸 봤는데 왜 안 열받겠어요? 그치? 어. 그런데 다윗은 이제 악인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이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이 악인을 내가 멸하고 싶지만, 그렇지만 악인, 이것마저도 이거는 악인의 모습이고 인간적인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다윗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모습은 뭐냐면 그 다음 절에 팔 절 구 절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믿는 사람이 이 악인들을 행하던 행동들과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팔 절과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어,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 그러나 시작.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coughs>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자, 다윗이 고백하는 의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요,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푸른 뭐와 같다고? 어, 감람나무. 혹시 감람나무 보신 적 있나요?
자, 나중에 집에 가서 인터넷 검색해봐요. 감람나무 되게 큰 나무예요. 그리고 그 되게 저 뭐라고 하지? 통이 크다라고 하나? 어, 굉장히 통이 큰 나무 중 하나가 감람나무입니다. 자, 다윗이요, 오늘 말씀에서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 의인은 푸른 감람나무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자, 푸른 감람나무는 통이 크고 나무가 큰 나무인 만큼 뿌리가 굉장히 깊게 이렇게 쭉 내려오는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태풍이나 웬만한 바람에서도 이 나무는 이제 흔들리지 않는 나무이지요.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밑에도 그렇게 깊은데 위에도 굉장히 통이 크고 하다 보니까 이제 웬만해서는 그 자리를 잘 지키는 나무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윗은 의인은 이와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은 이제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을, 자신을 말로 공격하고 또 악인의 모습과 거짓과 또 이제 사울이 그 옆 사람들을 다 죽이면서 사, 바울, 다윗을 찾아감으로 찾아간 그런 상황을 바라보면서 다윗의 인간적인 모습은 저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의인은 바로 이 감람나무와 같다. 즉 내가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정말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이들을 다 멸하고 싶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내가 그 뿌리 깊게 이 모든 상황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지 내가 그 자리를 지키겠나이다 라는 말을 오늘 다윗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지, 그리고 내가 이제 그들의 말과 행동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진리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버티면서 진실이 진짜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드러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공항교회 청소년 여러분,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주위에 아까 뭐 거짓을 일삼는 사람, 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목사님이 물어봤는데 어, 한 가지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어, 거짓과 또 어려운 이런 이제 말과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괴로운 마음을 경험해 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아니면 뭐 여기에서 이야기는 할 수 없는 정말 부끄러운 나의 이제 이런 친구 관계들, 뭐, 뭐 왕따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뭐 그런 류의 어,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상황들 여러분들이 혹시 겪어 겪어 보시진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아니면 그런 큰 것, 큰 것이 아니더라도 혹시 경험하고 있는 상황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우리의 이런 어려운 상황들을 경험하고 있고 또 지금 이것을 지나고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은요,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뭘 이야기하시냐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앉아있는 이 자리에서도 함께 하시지만 내가 죽을 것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그래요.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예배를 드릴 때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지. 그런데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하나님이 잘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렇죠? 어, 하나님이 생각나지 않고 내 기분과 그리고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다 움직이고 나서 아 라는 이제 후회와 하나님 내가 왜 그랬을까요? 라는 마음이 들지, 어, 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사실 생각이 잘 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이런 어려운 상황 그리고 그런 괴로운 상황, 어, 이 상황에서 어, 이게 굉장히 영적인 겁니다. 어, 사탄 마귀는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어, 딱 그 방향을 딱 이렇게 돌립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나지 않게 이제 이렇게 딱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생각을 이제 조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의도, 의도적인 마음 그리고 의지적인 그 생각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오늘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려움과 그리고 괴로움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뭐 친구들이 괴롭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많은 상황들 통해서 많은 힘듦에 처해 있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은요, 우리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그리고 그 상황을 끝까지 버텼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뭐 했으면 좋겠다? 뭐 했으면 좋겠다? 어, 어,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상황을 버텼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버텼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들 통해서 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첫 번째 마음을 꼭 가져야 된다라는 그것을 얘기해 주면서 이 상황을 우리가 포기한다라고 한다면, 그 어려운 상황을 우리가 그냥 포기하고 그 어려운 상황을 내가 어, 정말 안 좋은 선택을 통해서 내가 이걸 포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요, 우리가 결국에는 선한 길로 인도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이 우리가 그런 선택을 통해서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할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아까 우리가 목사님이 얘기했던 푸른 감람 음, 나무. <laughs> 어, 그 푸른 감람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려서 어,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그 자리를 버텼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우리가 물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첫 번째이지만요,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 버틸 줄 아는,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도 버티는, 그래서 그 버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버티는 모습을 통해서 어떤 말씀과 어떤 메시지를 나에게 던져주는지 그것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에게 어떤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어, 뭐 이제 오늘 다윗은 거짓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관계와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들 삶에서도 분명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뭐, 뭐 이제 수능이 끝났지만 뭐 이제 아직 대학교가 결정되지 않은 친구들에게는 이제 대학교가 결정되지 않은 문제들, 그리고 이제 바통 터치를 이은 우리 고삼들은 이제 어, 어, 며칠 남았죠? 어, 삼백, 삼백 엔, 어, 삼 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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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이제 남아 있겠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뭐 중학생들, 여, 여러분 뭐 중학생들은 고등학교 진학하는 문제들, 그러니까 정말 수많은 문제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어, 자, 이 수많은 문제들 여러분들 어떻게 바라보시겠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행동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이것을 해결해 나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오늘 이것을 어, 이렇게 해결해라, 이렇게 너희가 마음을 먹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거 딱 두 가지 기억합시다. 첫 번째, 우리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이 최악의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하신다. 두 번째, 어, 자, 두 번째, 두 번째도, 어, 두 번째, 버텨라. 음, 버티십시오. 어, 버티는 자가 이기는 겁니다. 그리고 버티는 자가 어, 하나님께서 쓰, 사용하시기에 합당한 자입니다. 그리고요, 버티는 자가 어, 승리자입니다. <laughs> 그 어, 마지막 이 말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목사 예전에 목사님이 한번 예시 한번 들어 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 나이키 광고 Just, uh, just, 어, just do it이라는 거는요, 버텨라는 겁니다. 버티고 어, 버티고 그 자리에서 계속 너의 할 일을 해라 라는 겁니다. 어, 어.
저질르라는 뜻 아니에요?
아, 그래, 저, 그래, 저지를, 그러니까 물론 다양한 말 뜻이 있다라는 거지. 아, 이게 또 태클을 걸면 또, 자, 여튼 간에, <laughs> 어, 여러분, 여러분 삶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로 나아갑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내일 어, 학교와 <laughs> 학원과 또 이제 가정으로 이제 나아갈 건데, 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버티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기고 그것을 더욱더 뛰어넘으면서 더욱더 큰 그릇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주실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또 이뤄 나가는 목사님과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